자, exercise 2의 1번 빈칸에 적절한 얼굴을 보기 위해서 한번 골라보자. 여기 보면 먼저 you are not obliged야. 여기 보면 이게 아니다 이 말이야. 원래 oblige가 의무가 아니다. 이거 분명히 be동사 뒤에 pp로 돼 있으니까 이거 수동태 맞지, 그지? 그러면 여기 to 부정사가 이렇게 와서 수식을 해야 돼. 그 다음 하지만 이것은 우리에게 도움을 준다. 만약에 네가 했다면 이 말이야. 그럼 이때 부정사로 쓸 수 있는 거는 blame은 비난을 받을 필요가 없다. 그 다음에 이 모든 질문에 대답을 할 의무가 없다. 그럼 여기서는 4번이 정답이야. 하지만 도움을 준다. 됐지? The hot weather, 더운 날씨는 partly 하면 부분적으로, for the water shortage 하면 물 부족의 비난을 받다. 이런 뜻이겠지. 따라서 1번이 정답. I've changed. 나는 마지막 paragraph를 바꿨습니다. 그리고 지금 그것은 세 번째, 아까 분명히 선생님이 요 동사를 읽다라고 해서 인칭 동사라 그러지. follow 하면 다음에 그처럼 읽혀진다. 왜냐, 요 it은 마지막 뭐 paragraph라 했으니까 사람이가 사물이가, 이건 사물이지. 그지? 그럼 주어가 사물이 되고 read라고 하는 무슨 동사야 이거? 읽다라고 하는 거 이거 인칭 동사 아이가? 맞지? 그럼 이거는 수동으로 해석이 가능하겠지? 맞지? 이것은 그것으로 다음에 것으로 읽혀지다 이렇게 될까요? 그지? 따라서 3번이 정답이 된다. 그 다음 두 번째, 가로 안에 어법에 맞는 표현을 골라봐라. 이 말이지. Front gate. 자, 앞문은 require, 요구합니다. 여기 보면 demand라고 하는 단어가 수리하는 거야, 이거 맞지? 그럼 얘가 목적어니까 수동으로 해석을 해서 수리가 되는 것을 요구합니다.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they 주어야. 원래 seem은 뭐뭐인 것 같다라고 해서 자동사인데 이거 수동태로 쓸 수가 없어. seem이 동사야. To know 이게 목적어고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이 말이고, 세 번째는 can you see, 너는 볼 수 있느냐, the object, 그 물체가 바로 in shape 하면 모양에 있어서 바로 turnip이라고 하는 순무 모양을 닮은, 됐지? 그 물체를 볼 수 있느냐. 여기가 지각동사제. see가 보다라는 지각동사 아이가. 그럼 지각동사 뒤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는 동사 원형이나 ing야. 특히 resemble 이거는 수동태가 안 되기 때문에 pp 형태와 같은 게 있다, 없다? 없지. 맞지? 닮은 물체를 볼 수 있느냐. 그 다음에 that paperback 종이 표지의 책이, 아, 요까지 가야 되겠지, 그지? 종이 표지의 책이 얘 주어가 looks 보입니다. interesting 흥미로운 것으로. 이 주격 보어가 맞지? 그러면 뭐뭐처럼 보이다라고 하는 looks 됐지? 얘가 정답이 됩니다. 그 다음 세 번째 보면 어법상 틀린 것은 무엇이냐라고 되어 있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여기 보면 4번을 한번 봐봐. 이것은 보통 consist of 하면 뭐뭐로 구성되다. 자, 뭐뭐로 구성되다라는 표현이야. 그럼 요 is가 없겠지. 맞지? 그럼 수동태가 되어야 됩니다. 근데 요거는 선생님이 능동을 가지고서 수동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라고 했지. 맞지? 오히려 이렇게 수동태로 쓰면 맞나 틀리나? 틀리다 이 말이에요. 자, 1번 볼까? 지금 보면 is used 사용됩니다. 됐을 때 for 뭐뭇에 대해서 사용되다. 이게 전치사제. 그럼 전치사 뒤에 뭐가 따라갈까? ing. 그 다음 두 번째 보면 이것에 대한 필요성이 the need 얘가 주어이가. 그럼 이렇게 가자. has declined 뭐 감소하게 되었다. 그 다음 3번에 보면 전통적으로 나무가 이게 주어이가 맞지? 맞나? 그럼 wood 이거 단수로 돼 있네. was used 사용되어졌다. 얘가 동사고 얘가 PP아이가. 그지? 그 다음 5번 같은 경우에 보면 the second 두 번째야. 여기가 처음에 first가 있거든. 그러면 자, 두 가지 이야기로 돼 있는데 첫 번째 이야기는 바로 동물과 기계의 은신처를, 즉 동물과 기계를 보호하거나 감추어주는 이야기고 and 그리고 second 두 번째는 그러면 앞에가 to 부정사를 썼잖아요. 이렇게. 맞지? 그러면 뒤에도 뭘 써야 되노? to 부정사를 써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hay and grain이라고 해서 이 풀과, 그지? 건초를 저장하는 이야기다.
됐어? 그 앞에가 부정사가 왔으니까 뒤에도 부정사 써서 이렇게 수식하는 이런 형태를 씁니다. 자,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된다.